기록 열람 등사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형소법 삼십오 조를 보시죠. 삼십오 조 서류, 증거물의 열람 복사 일 항 피고인과 변호인은 소송 계속 중의 관계 서류 또는 증거물을 열람하거나 복사할 수 있다. 삼십오 조는 열람 복사의 대상을 소송 계속 중의 서류 또는 증거물로 정하고 있네요. 다시 교재로 돌아오시죠. 기록 열람 등사와 관련해서는 이 그림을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형사 절차 각 단계에서 기록 열람 등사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근거는 무엇인지 하나의 그림으로 정리를 해둔 것입니다. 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은 수사기관이고요. 위쪽은 법원입니다. 수사기관이 수사를 하면서 증거물과 서류 등을 많이 모아놓았네요. 공소제기 전 단계, 이 수사 단계에서 이 증거물과 서류 등에 대해 열람 등사할 수 있느냐. 삼십오 조는 소송 계속 중 서류 증거물을 열람 복사할 수 있다는 근거 규정이었죠. 따라서 이 수사 단계에서는 삼십오 조가 열람 등사권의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이 수사 단계에서는 완전한 열람 등사권의 근거가 없습니다. 따라서 각주를 보시죠. 본인이 진술한 서류, 본인이 제출한 서류에 대한 열람 등사만 신청 가능하며 이마저도 제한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본인이 진술한 서류, 제출한 서류 외의 서류에 대해서 열람 등사를 신청했는데 그것이 거부되었다. 수사 단계에서 열람 등사가 거부되었다. 검사에 의해서 그에 대한 구제 방안은 무엇이냐. 형소법 사백십칠 조 수사상 준항고 규정이죠. 사백십칠 조는 검사 등의 구금, 압수 또는 압수물 환부에 관한 처분에 대하여만 그 불복이 있을 때 취소 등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는 바, 형사소송 기록에 대한 열람 복사 신청에 대한 검사 처분을 준항고 대상에 포함되는 것으로 보기 곤란하다. 따라서 사백십칠 조로는 불복할 수 없다. 다른 방안은, 다른 방법은 없는지 살펴보면 행정쟁송이 허용된다 하더라도 권리구제 가능성이 없어 그 절차 선이행을 요구하는 것은 불필요한 우회 절차를 강요하는 것이다. 따라서 예외적으로 구제 절차를 거치지 않고 직접 헌법소원의 제기가 가능하다라는 것이 헌법재판소의 태도입니다. 수사 단계에서 증거물, 서류 등에 대한 열람 등사가 거부되었다. 그러면 헌법소원 제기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법원의 경우에는 수사 단계에서 체포적부심이나 영장실질심사, 구속 전 필요적 피의자 신문을 하거나 구속적부심의 경우에 수사기관으로부터 서류 등을 받아서 검토하고 돌려줄 수 있죠. 자, 이제 검사가 공소를 제기합니다. 공소를 제기하면 공소장만 법원에 제출하죠. 예단 배제를 위해서 증거물 등을 첨부하지 않는 공소장 일본주의입니다. 공소가 제기되었다고 해서 바로 이 증거물과 서류 등이 법원에 제출되는 것이 아닙니다. 공소장만 법원에 제출됩니다. 증거물과 서류 등이 법원에 제출되는 시기는 제일 회 공판기일, 즉 증거조사 기일에서 증거조사가 완료되었을 때 비로소 이 증거물과 서류 등이 법원에 제출되는 것입니다. 공소 제기 후 공판기일, 제일 회 공판기일 사이에 증거보전 절차가 열릴 수 있겠죠. 이때 또 판사는 이 기록 등을 검토 받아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피고인이나 변호인 등은 공소 제기 이후 그리고 제일 회 공판기일 전에 증거 개시 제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형소법에 규정이 있습니다. 증거 개시 제도는 피고인이 검사에게 그 증거물과 서류 등을 보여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검사가 그에 응하지 않을 수 있겠죠. 그때에는 피고인이나 변호인은 법원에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법원이 검토를 해보니 검사가 보여주는 게 맞다라고 검사에게 그 개시를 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검사가 그 법원의 명에 따르지 않아도 그것을 강제할 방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실효성이 완전히 확보된 제도는 아니죠. 자, 공소제기 이후 일 회 공판기일 전에는 증거개시 제도를 이용할 수 있다. 그리고 일 회 공판기일이 열려서 증거조사가 완료되었다면 그때 이 수사기관이 갖고 있던 증거물과 수사 서류 등이 법원에 제출됩니다. 그러면 그때에는 삼십오 조 소송 계속 중 서류 증거물을 열람 복사할 수 있는 때에 해당하니까 삼십오 조에 따라서 서류 증거물을 열람 복사할 수 있겠지요. 공판 조서에 대해서는 오십오 조를 근거로 열람 복사할 수 있습니다. 오십오 조 보시죠. 피고인은 공판 조서에 열람 또는 등사를 청구할 수 있다. 그 청구에 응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공판 조서를 유죄의 증거로 할 수 없다. 교재를 보시죠. 자, 각주를 보시죠.
공판조서의 열람 등사 청구에 응하지 아니한 때에는 공판조서를 유죄 증거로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공판조서에 기재된 피고인이나 증인의 진술 자체도 증거로 할 수 없다. 다만 피고인이 원하는 시기에 열람 등사하지 못했더라도 변론 종결 전에 열람 등사했다면 열람 등사가 늦어짐으로 피고인 방어권 행사에 지장이 있었다는 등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공판조서 열람 등사권이 침해되었다 볼 수 없어 그 공판조서를 유죄 증거로 할 수 있다. 자, 기록 열람 등사에 대해서는 이 그림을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기록 열람 등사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